터졌고 해결되지 않는 문제 때문에 불타 죽을 정도로 힘들었어. 그래도 이 사람 너를 애기처럼 보는 게 있기 때문에 배려심과 포용심을 갖고 케어하고 가려고 했었네. 지금도 이 사람 너를 좋아해서 너한테 욕심도 많고 너를 좋아해서 배려심과 포용심도 있지만 너의 과거의 그 외부 때문에 이 사람 마음이 무너지고 힘들 때마다 주춤하는 마음도 있어. 앞으로 너를 예뻐하기 때문에 너의 외부 해결 안 되는 부분을 어떻게 할까 현실적인 저울질하면서 혼자 스트레스 받겠지만 너에 대한 마음이 변하진 않을 거야. 이 사람은 너를 사랑하기 때문에
언니 다른 이성이 있어서 언니가 들어갈 자리가 없어서 전반적으로 언니 연애운은 저조할 거고요. 가을에도 언니가 욕심내서 만나보고는 하지만 만나도 연하이거나 현실적으로 능력이 없는 사람, 또 있고 마음에 안 들거나 그래서 좀 오래가지 못하고 금방 깨질 걸로 보이고요.
마음에 안 들거나
겨울이 되면 그나마 좀 나서 사람들의 도움, 소개팅으로 인해서 꾸준히 지켜보고 싶은 마음이 드는 사람은 생기지만 그런 사람들 역시 또 2명 이상일 거고요. 그 사람들 또한 다른 이성들이 있는 걸로 보여서 이성들로 보이고, 또 이때 만난 사람들은 또 믿을 수 있는
못 만났네. 그러면서 눈치껏 서로 잘하려고 노력은 했었지만 요 앞전에 싸웠네요. 지금은 못 만나고는 있지만 연락하면서 푸는 걸로 보여지고요. 앞으로는 서로 집착은 있겠지만 그래도 관계 회복은 될 거예요. 서로 의심하고 불안한 관계는 있겠지만 그래도 속궁합으로 잘 풀어나가고 힐링타임으로 또 즐거운 시간을 보내긴 하겠지만 불안한 건 이어질 거고, 또 더 시간이 지나면 눈치 볼 일은 있어서 서로 뭔가 생각의 기로에 설 거예요. 니네 관계가 좋았다 나빴다 했었네. 그럼 더 잘하려고 노력했고 요 앞자리는 서로 눈치 보면서 참는 일도 있었네요. 지금은 신경전을 벌이면서 관계가 버거워 보여요. 앞으로는 다시 관계가 회복하면서 돈독한 관계로 될 거예요. 시간이 지나면 서로 마음의 상처를 주고받을 거래처가 뭔가 잔금을 안 치러준다거나 그래서 본인이 돈을 어떻게 받아내야 되나 아니면 뭔가 외부의 사건, 사고들로 인해서 본인 사업체에 영향을 좀 많이 받는 걸로 보이긴 하지만 직원들이 열심히 일을 해주긴 해줘서 그래도 어느 정도 돈 융통은 되는 걸로 보이지만 뭔가 시끄러운 일들은 굉장히 많을 것 같네요. 두 번째 달에는 사업적으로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<clears throat> 직원들도 본인을 존경하는 모습이고요. 그리고 이제 그쪽 업체에서 왕소리 들을 만큼 사업이 굉장히 잘 될 거고 또 이때는 매출도 크게 크게 일어나서 큰 돈 벌어가시는 걸로도 보이고 뭔가 직원들한테 본인이 일이 잘 되니까 돈을 쓰던가 아니면 약간 새로 갓 들어온 직원 때문에 살짝 불안한 일이.
현재는 다른 일을 이제 안정적으로 같이 가고 싶은 마음은 있지만 뭔가 다른 일을 주려고 할 때 뭔가 좀 안 맞다고 생각을 하는지 이거를 어떻게 가르쳐야 될까 저지하면서 갈등하며 좀 지금 마음적으로는 불안한 마음이 더 크네요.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마음이 이제 확 바뀌면서 같이 다시 일해보고 싶은 마음이 생기다가도 이제 그 일적으로 일 처리하는 부분에서 다른 일을 주는 부분에서 그 안 맞는 부분을 어떻게 맞춰줘야 되나 심사숙고하게 될 거예요. 그러다가 시간이 지나면 또 다시 일을 굉장히 열심히 한다고 생각하고 오래 끌고 가고 싶은 마음은 있겠지만 시간이 조금 더 지나면 이제 돌발적인 그런 행동들 때문에 좀 사장님을 의심을 하는 거 보니까 자기 주장이 너무 강하면 안 될 것 같아요.